안녕하세요. 송의 발전과 북방민족의 성장에 대해 발표하겠습니다. 목차는 보시는 바와 같이 첫째, 송의 건국과 멸망으로 시작하여 마지막으로 북방민족의 성장까지 다루어 보겠습니다. 당의 멸망 후 조광윤이 여러 국가들을 합친 후 송을 건국하였습니다. 하지만 송은 금의 공격을 받아 남쪽으로 천도를 하게 되고 결국 원의 침략을 받아 멸망을 하게 되었습니다. 조광윤은 과거에 무신들의 반란으로 나라가 멸망한 것을 보고 문신들을 우대하는 문치주의를 펼쳤습니다. 때문에 군사력이 약해져 북방민족의 침입을 자주 받았습니다. 그래서 북방민족의 침입을 막기 위해 송은 비단과 은을 조공하였습니다. 그 결과 송의 재정은 점차 악화되었고 왕안석이 개혁을 시도했으나 보수파 관료들의 반대로 실패하게 되었습니다. 다음으로 송의 경제 발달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송은 창장강 하류를 개간하고 여러 농업 기술들을 발전시키며 농업 생산력이 증가하였습니다. 송은 상인층이 증가하고 행과 작 같은 동업조합을 결성하여 수공업이 발달하게 되었습니다. 송은 교자라는 지폐를 널리 보급하여 상거래를 증가시키고 발달시켰습니다. 송은 서민적인 문화가 크게 발달하였습니다. 첫 번째 예시로 학문은 주희가 완성한 성리학이 유행을 하였습니다. 성리학은 우주의 원리와 인간의 본성을 탐구하는 학문으로 동아시아 국가들의 통치 이념이 되었습니다. 두 번째 예시로는 과학기술입니다. 송대에는 화약 무기, 나침반, 활판 인쇄술 등이 발달하였습니다. 마지막 예시는 오락과 공연입니다. 오락 시설을 설치하고 공연장을 발달시켜 송의 서민적인 문화를 확산하는 데 영향을 주었습니다. 송은 해상 교역도 발달하였습니다. 취안저우와 광저우 같은 항구에 시박사를 설치하여 대외 무역을 관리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 북방민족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 번째 북방민족은 거란입니다. 발해를 멸망시키고 고려를 공격하였으며 화북지방에 진출하여 송과 대립을 하기도 하였습니다. 그리고 국호를 요로 변경하였습니다. 두 번째는 서하입니다. 탕구트족이 건국하여 동서 무역로를 장악하였습니다. 마지막으로는 금입니다. 금은 송과 연합하여 요를 멸망시켰고 송을 남쪽으로 밀어냈습니다. 하지만 추후 몽골에게 멸망하였습니다. 이상으로 송의 발전과 북방민족의 성장에 대한 발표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발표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